SK케미칼 칠만 팔천 원에 육 퍼센트예요.
예. 아, 그래요? 사신 지 오래되셨나요?
아, 오래돼가지고 이거를 추가를 해서 해야 되나, 그냥 내버려둬야 되나 궁금해서요.
네. 네. 아, 그래요? 추가는 더 할 수 있으세요?
네.
아, 지금 추가하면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 가격이 이제 사이클이라 그래요. 이제 대형주는 이 사이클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뭐 이런 화학, 코팅 뭐 이런 종목들은 이제 중국 영향을 많이 받아요.
네.
그 특히 이 케미칼 관련주하고 화학 관련주하고 이런 중국 영향을 많이 받는 기업들이 많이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이제 이 화학 관련주 쪽, 그 유틸리티 관련주가 반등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지금 이 가격이라면 좀 더 사놓고 우리가 버티는 게 좀 더 나을 수 있거든요.
네.
추가 매수 가능하세요?
아, 네.
어, 여기 보면 이게 수급이라 그래요. 이제 가격이 이제 이게 녹색은 기관, 그다음에 빨간색은 외국인, 이 파란색은 개인이에요.
네.
최근에 개인들만 팔고 있고 기관들의 매수가 들어왔잖아요. 이건 뭐냐면 가격에 메리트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바닥에 사놓고 끌고 가면 돼요. 가격은 어디냐라고 했을 때는 조금 장기적으로 갖고 가면 손해 안 보고 나올 수 있어요. 시청자님이 사신 가격이 높진 않아요. 다만 흘러내렸기 때문에 네?
그럼 오늘 사야 되나요?
예, 오늘 사셔도 돼요. 오늘 사셔서 어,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정도 갖고 가면 돼요.
팔만 원까지?
예, 팔만 원 넘어가면 구만 원까지 보이니까요. 이 가격은 우리가 시간을 주면 어, 반등이 들어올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지금 좀 더 사서 팔만 원, 구만 원까지 끌고 가는 전략을 한번 써보세요.
네.